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제의 나에게 위로를 건네고 후회 없이 하루를 마무리하는 지혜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따뜻하고 희망찬 마음으로 함께해요. 먼저 마음 챙김과 균형을 잊지 마세요. 내면의 미련을 털어내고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몸과 마음의 균형을 잡고 무리한 일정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건강을 항상 우선으로 생각하면서요. 현재에 충실하고 작은 일에도 감사하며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죠. 다음으로 소통과 관계에 집중해 보세요. 타인과의 오해를 피하기 위해 차분하게 소통하고 감정 조절에 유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배려심을 가지고 갈등이 발생했을 때는 이해하려는 태도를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가 큰 힘이 될 수 있답니다. 계획과 실천도 중요합니다. 하루를 마무리하기 전에 오늘 해야 할 일을 점검하고 내일의 계획을 세우는 것이죠. 꾸준함이 성공의 열쇠라는 점을 기억하고 작은 성취들이 쌓여 큰 목표를 이루는데 도움이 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매일 조금씩 나아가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자기 성찰의 시간도 가져보세요. 하루를 되돌아보며 좋았던 점과 아쉬웠던 점을 파악하고 내일을 위한 개선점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마주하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때로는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업무에 지친 당신에게는 긴 시간 끌어온 작업의 마무리에 집중하고 꼼꼼함을 유지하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예기치 못한 변동에 대비하고 융통성을 발휘하여 협상이나 약속에서 이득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독립적으로 추진하던 일에 외부의 도움이 더해져 실질적인 진전을 볼 수도 있을 거예요. 재물에 대한 고민이 있다면 금전적인 결정에서 신중해야 하며 새로운 정보에 현혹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투자 계획이 있다면 실현 가능성을 충분히 검토해야 합니다. 신중한 판단이 중요하죠. 인간관계에서는 오랜 지인과의 오해를 풀고 주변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세요. 대인관계에서 양보와 배려가 필요하며 오랜 친구와의 만남이 삶의 활력을 더할 수 있습니다. 먼저 손을 내밀어 보세요. 건강을 위해서는 규칙적인 식사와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스트레스 관리를 통해 건강한 정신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은 행복의 기본이니까요. 세무사 시험 합격자의 조언처럼 꾸준한 노력은 당신을 배신하지 않을 거예요. 매일 성실하게 공부하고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학습 범위를 과감하게 줄이고 핵심 내용에 집중하는 것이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결과에 연연하지 않고 노력했다면 후회 없다는 마음으로 임하는 것이 중요하며 시험장에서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긍정적인 마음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당신의 노고에 진심으로 박수를 보냅니다. 내일은 더 멋진 당신이 될 거예요. 희망을 잃지 마세요.